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조정 속에서도 세계적인 코인 부자들은 어떤 코인을 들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조정이 조금 깊어지자 비관론이 낙관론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이제 안 좋다는 뉴스가 약간 대세에 오를 정도로 사람들의 공감을 많이 받는 것 같은데요. 사월 십육일자로 해서 비트코인 포모 랠리가 끝나거나 가격이 절반으로 떨어질 거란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미즈호 증권의 뭐 댄이라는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은 삼만 달러까지 급락할 수 있다. 현재 한 육만 달러 초반 왔다 갔다 하니까 뭐 절반으로 뚝 떨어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비록 비트코인 지금 잘 나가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수익률 지원도 없고 기본적으로 이 자체가 그냥 포모에 불과했다. 뭐 별거 없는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사니까 그냥 수요가 올라왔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결국 떨어질 텐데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또 나왔네요. 내재 가치가 없다. 비관론자들의 단골 멜트가 또 나오고 있더라. 그래서 쉽게 사만 달러 혹은 삼만 달러로 돌아갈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네요. 저는 그렇게 되긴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월 십오일자로 해서 어, 이제 좋은 호재가 하나 나왔었죠. 홍콩 이티에프가 있었으나 큰 유입 기대는 말아야 한다. 많이 쳐주면 오억 달러 정도 들어올 것이다. 한국 돈으로 하면 뭐 한 육천오백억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이분이 주장하는 건 사실 근거는 있습니다. 어, 미국에 비해서 홍콩의 ETF 시장 자체가 전체 시장 규모가 훨씬 작기 때문에 그래서 뭐 ETF 전체를 따지더라도 한 오백억 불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 중에 한 백분의 일 정도만 들어와도 뭐 다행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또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 현지인들이 개인들이 투자를 하는 게 합법적으로 그러니까 불법이 돼 있으니까 어 사실 뭐 근처 국가라든지 외국 사람들만 기관들만 살 수 있게 돼 있잖아요. 사실 이게 러시아도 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비트코인을 뭐 도입은 하겠지만 국제 결제, 해외 결제에만 쓰고 내국인들에겐 그렇게 어, 개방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논리로 해서 어, 홍콩 ETF 크게 기대하지 말아라. 이것도 나름 근거가 있기 때문에 어, 힘을 얻는 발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도 나름 뭐 공포라고 할지 조정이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이 상황에서도 고래들은 왜 사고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앞에 베테랑이라고 붙여주긴 했는데 미스터 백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비트코인 고래가 있죠. 한 번에 백 개씩 산다고 해서 미스터 백인데요. 이 친구가 이제 좀 더 과감해진 것 같아요. 이틀 동안 천 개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했다더라. 그래서 어, 이 십오 일에 이제 채굴된 구백 개 중에 육백십 개를 매수를 했다.
그리고 십사 일에도 사백 개 상당을 추, 추가 매수했기 때문에 이틀 동안 정확히는 천십 개를 매수를 했네요. 그래서 백 개씩 백 개씩 사다 보니까 벌써 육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더라. 사람들은 이게 뭐 업비트 주소인지 중동의 억만, 억만장자인지 모르겠지만 이 오늘의 사실 주인공인데요. 아캄 인텔리전스, 이 분석 업체는 그냥 업비트 거다 이렇게 labeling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들은 왜 이렇게 살 수 있는 용기가 있을 것인가? 제가 앞에 베테랑이라고 붙였어, 붙였죠. 이게 정말 산전수전을 겪다 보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 업계에 있으면 이거는 강세장 안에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당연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강세장 안에서 조정이 나오면 힘을 다해서 사는 게 맞겠죠. 그리고 최근에 어, 이게 우발적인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Buy the War 또는 Buy the Invasion이라고 하면서 어, 역사 그냥 반복됐던 이런 좋은 기회 때마다 사는 게 매우 좋은 기회였다. 뭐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베트남 워 때도 이게 다 주식이거든요. 이렇게 좀 떨어졌다가 오르고 걸프전 때도 그랬고 이라크 워 때도 그랬고 뭐 크림반도 위기 이천십사 년 나름 최근에 있었던 이것도 푸틴이 이제 우크라이나 반도 크림반도 합병을 해버렸죠. 이때도 그랬었고 결국 이런 베테랑 고래들 산전수전 겪은 분들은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여러 경험을 통해서 전쟁이나 큰 이제 조정이 있으면 사는 게 결국 본인에게 유리하더라. 이걸 깨닫고 이렇게 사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이런 와중에, 그럼 나름 전쟁통이고 힘든 와중이잖아요. 이때 코인 Top ten 부자들은 이제 어떤 코인을 들고 있는지 이분들은 또 잘 샀다 팔았다 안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참고차 한번 어, 블록미디어에 좋은 기사가 있어서 단지 기사를 소개하는 것보단 좀 더 제 의견을 조사한 거를 덧붙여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 장기 보유를 할 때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고요. 암호화폐 Top ten 부자들은 어떤 코인을 들고 있을까? 사월 십육일 이제 새벽에 블록미디어가 쓴 기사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분석은 이제 아캄 인텔리전스라는 온라인 이제 블록체인 분석 업체죠. 여기서 Top 텐의 명단과 보유 코인을 공개했는데요. 실제로는 이제 아홉 개만 기사에 써져 있습니다. 마지막 거 하나는 조금 부정확하다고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근데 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게 해당 명단과 코인 내역이 어떤 경로로 알려, 알게 됐는지는 설명하지 않았다. 좀 틀린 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캄이 못 찾아낸 것도 있겠죠. 아캄이 전부 다 뭐 이 지갑 주소에 뭐 이건 누구 거고 저, 저건 누구 거고 이렇게 써 있진 않기 때문에 추정을 하기 때문에 이제 찾아낸 것만 뭐 이렇게 설명을 해준다. 일부 명단은 사실 이름도 없어요. 그냥 트위터의 활동명으로도 표시돼 있다고 하면서 또 가장 큰 암호화폐 고래들이죠. 뭐 바이낸스의 장펑자오, 에프티엑스의 뭐 샘이나 뭐 이 코인베이스 씨이오 이런 사람들의 지갑은 포함하지 않았다. 이들은 뭐 워낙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 빼고 이제, 어, 이 체포된 상태에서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보겠다고 이제 소개를 해줬는데요. 일단 부자 일 위는 저스틴 선이라고 합니다. 일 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뭐 차포 뗐으면 뭐 저스틴 선이 당연히 거기서 호랑인 거죠. 코인 부자 현재 일 위 저스틴 선의 보유 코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보유 코인의 총액은 약 십억 달러 정도라고 합니다. 훨씬 사실 더 있겠지만 아캄이 이제 주로 분석한, 어, 찾아낸 것만 십억 달러, 한 일조 삼천억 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보유 코인 세 개를 이제 꼽아봤는데 유에스디디, 트론, 비트토렌트. 아, 근데 다 특징이 있네요. 다 본인이 만든 코인을 <laughs> 많이 들고 있네요. 이것도 이제 뭐 트론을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이죠. 그리고 트론과 비트토렌트 이렇게 세 개를 이제 가장 많이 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이 스테이블 코인은 그렇게 어, 뭐랄까요? 좀 경쟁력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스테이블 코인의 이제 과거의 차트인데요. 스테이블 코인은 스테이블 해야 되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이 차트가 뭐 뾰족뾰족하고 이렇게 떨어지거나 오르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렇게 일 달러로 유지를 하려고 pegging을 하려고 이제 많은 준비금을 가지고 알고리즘을 통해서 노력을 하겠지만 생각처럼 지금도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에 뭐 FTX 사태 터졌거나 뭐 수차례 이제 depegging이 된 경우가 있는데요. 올해 뭐 일월만 하더라도 영 점 구팔 달러 정도까지 떨어졌고, 뭐 지금도 영 점 구팔구 달러잖아요. 이게 일 달러로 뭐 이렇게 딱 맞춰줘야 되는데 이게 조금, 어, 위험하다 이런 생각은 들어봅니다. 자, 이제 이 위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뭐 들어보지 않았을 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조사를 해봤는데요. 코인 부자 이 위와 그의 보유 코인, 제가 기구한 남자라는 별명을 붙여봤습니다. 생각보다, 어, 코인 부자라 하면 우리가 부러워해야 되는데요. 약간 기구한 사연을 가진 분들이 꽤 나옵니다. 일단 이 위 분, 이름은 레인 로무스라는 분이고요. 그 에스토니아라는 유럽의 국가가 있는데 거기에 엘에이치브이라는 은행을 설립한 설립자입니다. 그러니까 뭐 돈에 대해서 광-, 굉장히 잘 알고 있었겠죠. 그럼 이분이 어떤 코인을 들고 있느냐? 일단 보유 코인 총액은 약 칠 점 칠억 달러 정도, 한 아까 그 저스틴 선 정도는 아니지만 거의 일조 원 가까이 들고 있겠죠. 근데 보유 코인 상위 세 가지를 찾아보니까, 어, 일단 압도적인 일 위가 이더리움이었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제가 처음 들어보거든요. 엑스데이타랑 맙스, 이게 무엇일까 한번 찾아봤습니다. 엑스데이타라는 코인은 이천십사 년에부터 이제 만들어졌던 코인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걸 찾아보니까 엑스데이타는 잘 거래가 안 되고요. 데이터라는 이름으로 스티-, 스트리머 코인이라고 보통 부르는 이 코인으로 좀 이름이 변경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오래되기도 했고 뭐 실시간 데이터, 이름이 데이터잖아요. 실시간의 정보 가치를 토큰화를 해서 뭐 사고 팔고 뭐 디파이하고 이런 코인인 것 같은데 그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어, 시가총액 한 칠백오십이 정도 되는 약간 뭐 실패한 코인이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맙스라는 코인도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 일단 시가총액 자체가 검색이 안 되고요. 유니스왑에서만 거래가 되고 있는 멍멍이 밈코인입니다. 심지어 비탈릭 부테린이 이십삼 년 삼월 달에 이런 수많은 코인들을 비탈릭 부테린은 많이 선물로 받거든요. 근데 뭐 쓰레기 코인이라고 하면서 팔아버렸던 그 코인을 들고 있더라. 결국 이더리움 빼고는 뭐 약간 뭐 실패한 코인이라고 할까요? 잘 안 나가는 코인이나 뭐 이런 뭐 부테린이 쓰레기라고 <laughs> 팔아버린 이런 걸 좀 들고 있더라. 그러니까 이분들도 뭐 다 성공을 하고 이런 게 아닌 것 같고요. 왜 이제 기구하다고 했느냐? 그 많이 들고 있는 이더리움, 그러니까 코인 부자 이 위잖아요. 많이 들고 있는데 이분이 지갑키를 분실을 해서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무려 사억 칠천만 달러가 들어있는 이더리움 지갑을 현재까지도 못 찾고 있다고 합니다. 야, 이게 참 너무 안타까운데요. 심지어 이천십사 년도에 이더리움 아이씨오 때 샀던 한 일억 원 정도를 주고 샀다고 합니다. 근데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그러니까 이 이더리움만 현재 가치로도 약 육천, 육천오백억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막 십 년이 됐는데도 한 번도 움직이지 않잖아요. transaction이 없으니까 한때 기사에서 사람들이 이 지갑을 두고 야, 이거 신비한 지갑이다, 뭐 신비주의 막 서태지처럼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던데 신비주의가 아니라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못 찾고 있더라. 그래서 <laughs> 막 방송에 나와서요. 제발 키 좀 찾아둬라. 내가 절반을 줄게. 이거 지갑 좀 열어줘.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녔다고 하는데 그 정말 기구한 남자죠. 코인 부자 이 위라고 하는데 어, 두 개의 코인은 뭐 별거 없고요. 일 위 이더리움은 찾지도 못하고 있고 참 이런 사연을 조사를 하면서 제가 찾게 됐네요. 자, 삼 위는 비탈릭 부테린입니다. 한국에 왔을 때 뭐 이런 나카모토 사토시나 한국이나 <laughs> 이런 티를 왜 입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사진을 찍었고요. 보유 코인은 아까 이 위랑 비슷합니다. 칠 점 육억 달러 정도를 들고 있고 보유 코인 상위 세 종류는 뭐 이더리움 창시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더리움이 있어야 될 거고 또 더블유 이더리움은 wrapped라고 해서 이제 그 쉽게 말하면 이더리움 고속도로를 잘 태울 수 있게 싸가지고 들고 있는 이더리움이다. 역시 뭐 똑같은 이더리움인 거죠. 그리고 에스독이라는 건 처음 들어봐서 찾아보니까 역시 아까 그 맙이란 코인이랑 비슷하더라고요. 스몰 도지라고 해서 누군가 비탈릭 부테린에게 후원을 한 것 같은데 이 역시도 뭐 밈코인이자 잡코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뭐 이더리움은 이제 뭐 큰 이슈는 아닌 것 같고요. 자, 사 위 스테판 토마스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십이 년도부터 십팔 년도까지 리플의 씨티오로 활동을 했던 뭐 나름 이제 유명 인사인데요. 이분도 약간 기구합니다. <laughs> 아까 이 위 분이랑 비슷한, 어, 분인데요. 일단 이분이 들고 있는 코인 총액은 약 사 점 사억 달러 정도 되고요. 어, 세 종류를 쓰라고 했지만 이 블록미디어 기사에선 비트코인 하나만 이제 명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만 거의 많이 이렇게 사 점 사억 달러 들고 있는 분인데 이분도 비트코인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이십일 년도 기사였거든요. 그래서 당시는 이천육백억 원을 날릴 위기에 처한 미국 남성 했는데 현재 그냥 대략 일억으로 잡아보면요. 이분이 칠천이 개를 비트코인을 들고 있기 때문에 약 칠천억 원을 지금 날릴 위기에 처했다. 날린 건 아닙니다. 왜 이렇게 표현을 했냐면 비밀번호 열 번을 틀리면 이 지갑은 영영 찾을 수 없는데요. 이거 아마 예전에 들어보신 분 있을 거예요. 열 번 중에 여덟 번을 비밀번호를 쳤는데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틀린 거죠. 딱 두 번 남았습니다. 그래서 막 계속 잠, 잘 때마다 이 비밀번호가 뭐였는지 생각을 하고 계속 얘기를 해도 안 되니까 결국 이거 비번 푸는 업체에게 이제 너 풀면 내가 반 줄게 뭐 이런 식으로 뭐 하는데 아직까지도 이 비밀번호 풀었다는 얘기는 못 들었거든요. 앞으로 풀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이거 예, 정말 예전에 비트코인이 뭐 이 달러, 삼 달러 할 때 뭐 비트코인 관련 영상을 만들어주면서 받은 어, 그 보수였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이렇게 많이 커질지는 이분도 몰랐던 거죠. 아무튼 뭐 이런 기사가 이제 풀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잘 어떻게 해결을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코인 부자 사 위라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조금 뭐 별로 부럽진 않죠. 자, 오 위는 제임스 피겔이라는 분입니다. 어, 보유 코인 총액은 약 사 점 삼억 달러라고 했고요. 어, 세 종류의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코인을 볼 때 이거 굉장히 어렵게 써 있잖아요. A, E, T, H, W, S, T, E, T, H. 띄어쓰기도 안 해서 읽기 어려운데 쉽게 얘기하면 그냥 이더리움인데요. 에이이티에이치는 그냥 staking 됐다. 그리고 W는 아까 보셨죠? wrapped라고 해서 둘러쌌다. 이더리움 고속도로 태우려고. 그리고 에스티는 이제 뭐 대출이나 여러 그 디파이 풀을 담보로 이, 이더리움을 담보로 이제 받는 그 나 대출하기 위해서 담보로 잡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staking 됐고 wrapped 됐고 <laughs> 그, 어, 담보로 된 이더리움이다. 결국 이더리움입니다. 그리고 에이이티에이치 유에스디씨는 결국 유에스디씨를 staking 된 거다. 이건 스테이블 코인이고요. 이에이치티가 어, 예, 기사에 자주 나오는데요. 저는 오타가 아닌가 싶거든요. 이에이치티라는 코인은 제가 알기로 없습니다. 그래서 좀 오타가 아닌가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싶고요. 어, 이 친구는 닉네임이 이더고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기사가 하나 있었는데요. 이더리움을 매수하기 위해서 이더리움을 얼마나 좋아하면 아베, 에이브라는 이제 그 디파이 풀이 있죠. 여기서 천백만 달러를 이제 비트코인을 대출을 받아서 이더리움을 또 샀더라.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어, 이 플로우를 좀 말씀드리면요. 이더리움이 이만 개가 있는데 요거를 에스티이더로 전환을 합니다. 왜 전환을 했느냐? 아베에 가서 요 에스티이더를 담보로 해서 다시 비트코인을 빌리는 거죠. 그래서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또 이더리움을 살 정도로 계속 어 뭐 restaking, 뭐 담보를 잡아서 다시 한번 이더리움을 살 정도로 이더리움을 좋아하는 이더 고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 위 이제 가볼게요. 패트리시오 얼스워터라고 하는데 이름이 어렵죠. 자, 보유 코인 총액은 약 이 점 이억 달러라고 하고요. 세 가지 코인 많이 들고 있는 거 역시 또 이더리움 나오고요. 더블유이에이치티라고 하는데 이거 저, 제가 볼 때 오탄 것 같아요. 이더리움 같은데 아무튼 둘러싸 있는 이더리움이 아닐까 한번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알피엘이라는 코인은 아 드디어 아는 코인 하나 나왔네요. 참 제가 모르는 코인도 많이 있더라고요. 로켓풀이라는 코인이죠. 그 빗썸에도 상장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탈중앙화 이더리움 staking pool, 이 역시 이더리움을 이제 맡기면 탈중앙화에서 이자를 주는 뭐 그런 어, 코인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이 코인은 이제 같은 동명이 코인, 동명이인이라고 할까요? 이 어, 로켓풀을 사칭하는 뭐 사기 사건이 있어서 한때 굉장히 이슈가 됐었습니다. 코인을 사실 때는 어, 반드시 본인이 뭐 빗썸이나 업비트를 통해서 사시는 게 좋고요. 누가 뭐 좋은 거 있다고 하면서 돈 보내라 이런 건 다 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어, 근데 이분도, <laughs> 이분도 조금 기구합니다. 어, 이 앞전 거에 비하면 조금 약하긴 하지만 로켓풀을 굉장히 좋아하는 고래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뭐 피오에이피라는 회사를 창업을 한 이제 월렛을 조사를 해보니까 피싱 공격을 받아서 삼백팔십만 달러 상당의 로켓풀 코인을 도난을 당했다. 이게 이 패트리시오의 어, 지갑 주소였다고 합니다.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도 크게 잃었죠. 근데 하나 또 재밌는 건 이렇게 해킹을 해서 가져간 이 공격자 역시 그냥 로켓풀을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이걸 전량 매도해서 천팔백이 개의 이더리움으로 바꿔서 도망가더라. 예전에 뭐 저스틴 선도 이더리움으로 많이 바꿔서 마, 마치 뭐 이민 가듯이 많이 샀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 친구들도 결국은 해커들도, 그러니까 범죄자들도 결국은 어디서나 받아들여지고 이제 바꿔 먹을 수 있는 건 이더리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 어, 재밌어서 이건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칠 위, 팔 위, 구 위, 어, 이제 시, 좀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가보겠습니다. 칠 위는 이제 트위터 아이디가 루기스 닷 이더, 이게 띄어쓰기가 안 돼 있어서 처음엔 뭔지도 몰랐는데, 아, 이게 다시 점이라고 하면 이 뒤에는 점 이더구나, 이 친구 이름이 루기스거나 해서 한번 찾아보니까 실제로 트위터에 이런 프로필이 나오더라고요. 이름이 지금 루기스 같고요. 루이스 점 이더라는 이제 그 아이디를 쓰는 분인데 트위터에서요. 이 친구의 보유 코인 총액은 약 사천백만 달러였고요. 많이 들고 있는 코인 세 개는, 아, 드디어 아는 코인 나왔네요. 메이커, 디파이 코인이죠. 그리고 이것도 야, 에스티 이더 같은데, 아, 앞, 앞서 계속 오타가 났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그 담보 대출할 때 맡기는 그 에스티 이더를 얘기하는 것 같고요. 뒤에는 그냥 이더다. 그리고 팔 위 가겠습니다. 윈슬로우 스트롱이라는 분이 있는데 팔 위입니다. 이천칠백만 달러 정도를 코인으로 이제 아캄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이렇게 들고 있다는 얘기고요. 실제로는 뭐 덜 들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많이 들고 있는 코인 세 종류가 A, 또, 아, 어렵게 또 나왔네요. <laughs> staking한, 어, 이더리움을 묶고, 이제 wrapped를 해서 시, 이제 씌운 비트코인이다. 그냥 비트코인이라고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을 들고 있고, 지알티, 그래프 코인이죠. 우리, 어, 이거는 업비트에도 있는 이제 에이아이로 엮인 코인이고요. 에스큐티, 에스큐티는 저도 처음 들어봐서 찾아보니까요. 서커리 네트워크라고 해서 시가총액 이천팔백구십사 위에 잘 모르는 코인이었습니다. 이 친구들도 제가 볼 때는 어, 그러니까 씨앗 같은 정말 작은 비중의 돈을 이렇게 뿌려놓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이렇게 터지는 코인, 뭐 그래프는 그래도 터졌다고 보면 되겠죠. 근데 이런 잘 모르는 코인, 안 터지는 코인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 뭐 그래서 아까 여러 뭐 이름을 알 수 없는 코인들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 게 그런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안 터진 코인도 이제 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이제 구 위 가겠습니다. 오엑스 뭐 발디레나라는 이제 아이디를 쓰는 분인데, 제가 찾아보니까 트위터에 이런 이 아이디는 그래도 좀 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이런 아이디를 쓰는 분인데 한 천이백만 달러 정도를 코인으로 들고 있고요. 세 가지 종류의 코인 중에 이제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게 역시 또 어려운 거 나왔네요. 렌조로 해서, 어, 스테이크로 한, 리, 스테이크를 한 이더리움, 그냥 이더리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더리움, 그리고 루물스, 루묵스, 이거는 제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옵니다. 이 역시도 한 방을 노리고 이제, 어, 살짝 씨를 뿌려둔 코인이 아닌가 그냥 추측만 할 뿐입니다. 뭐 십 위는요. 사실 스마티스트 머니라는 닉네임을 가진 트위터 이분이 있긴 한데요. 이 정보가 부정확한 것 같다고 해서 블록미디어에선 가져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차포 떼고 한 십이, 한 구, 정확히는 아홉 명의 코인 부자의 이제 포트폴리오를 한번 어, 상위 세 개 정도를 봤었는데요.
뭐 결론 요약을 맺을 것 같지는 없죠. 이제 뭐 워낙 반복됐던 코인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코인 부자 top 나인이 보유한 코인 순위 제가 엑셀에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요. 압도적으로 이더리움이 여섯 명, 아홉 명 중에 여섯 명이 이걸 들고 있었고요. 비트코인 두 명, 스테이블 코인 두 명, 그리고 나머지는 뭐 트론부터 뭐 비트토렌트 등등 뭐 이름도 알 수 없는 코인들까지 어, 한 표씩을 받았습니다. 근데 참고로 저스틴 선이 이더리움도 많이 들고 있다고 예전에 뭐 코인니스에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아캄이 이제 찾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아홉 중에 일곱 명이 이더리움을 많이 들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래서 사실 저도 외국 투자자들처럼 어, 뭐 탈중앙화 거래소를 쓰거나 제가 런치패드나 뭐 NFT 구매 등을 하지는 않아서 이더리움을 그냥 개념상으로만 인체의 혈액, 혈액같이 쓰인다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별 생각 없이 코인, 어, 부자들의 보유 코인을 보고요. 정말 좀 깜짝 놀랐습니다. 월가 등 중앙화된 기관뿐만 아니라 탈중앙화된 세상에서도 이더리움 수요가 마치 뭐 혈액 공급하듯이 엄청나다는 걸 새삼 느끼면서 어, 이번 사이클은 물론이고 다음 사이클의 하락장 때도 이더리움부터 또 모아가고 싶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근데 이건 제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각자 나만의 믿음의 코인을 찾아보고 모아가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